여러분 안녕하세요. 근철쌤입니다. Welcome back. 자, 힘찬 하루 보내고 계시죠? 빈칸의 정답은 무엇일까요? 자, 짧게 오늘도 핵심만 정리합니다. Here we go. 어, 질문이 보세요. 공정님께서 쌤 안녕하세요. 가르쳐 주신 건데 뭐 또 물어보기가 죄송하지만 하면서 말씀하셨어요. 자, 입터형 칠 회까지는 a가 사용되지 않다가 she's not ready. 그 다음에 이렇게 사용되지 않았어요. 그런데 팔 회부터 she's not a thinker 이런 식으로. 예. 그래서 왜 칠 화까지 팔 회부터는 왜 a가 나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설명을 다 이렇게 드렸어요. 그리고 예, 맨 마지막에 이렇게 다 설명을 드렸더니 그 다음에 아하 하고 맨 마지막에 이해가 쏙쏙 되네요 라고 하셨습니다. 자, 상담 내용 보셨고요. 오늘의 핵심은 우리가 비동사라는 게 영어에서 제일 많이 등장을 해요. 뭐뭐이다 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렇죠. 그런데 이 비동사 뭐뭐이야 다음에 가장 빈도가 높은 것은 무엇일까요? 이걸 알아두는 게 좋겠죠. 핵심 기능은 딱 한 개고요. 뒤에 두 가지가 제일 많이 나오는데 오늘도 세 문제 가볍게 풀고 깔끔 정리해 보겠습니다. 자, 믿고 출발! Here we go. 자, 이것도 입에 붙으시죠? Here we go. 됐고요. 빈칸에 맞는 정답은 이게 은근히 이렇게 문제로 만들어 놓으면 예, 잘 못 고르시고요. 회화할 때도 똑같아요. 이걸 거의 다 빼먹어요. 얘를. 얘가 있는 거 없는 거에 별로 신경을 안 쓰시더라고요. She is 다음엔 일 번도 나올 수 있고 이 번도 나올 수 있는데 핵심이 뭐냐면 이거예요. 오늘의 핵심입니다. 비동사라고 하는 거, 이야 라고 하는 동사 다음에는 상태, 다시 말하면 아, 나 바쁜 상태야, 피곤한 상태야, 준비된 상태야 처럼 어떤 상태를 보여주는 기분, 상태 이런 걸 보여주는 그런 에, 단어들이 나올 수 있고요. 우리말로 바쁜, 뭐 피곤한, 준비된, 그럼 영어로도 ready, 뭐 tired, busy 이렇게 나오겠죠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사람이나 물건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그 사람이 누구, 어떤 사람이야, 어떤 물건이야 이렇게 직업이나 속성을 얘기해 줄 수 있겠죠. 그런데 이런 대상이 나오려면 한 명일 경우엔 반드시 이렇게 써야 돼요. a를. 이걸 안 쓰는, 왜? 한국어에서는 관사가 거의 잘 발달돼 있지 않아요. 예. 나 그 책 좋아. 뭐 나 책 좋아 이러지 나 책들 좋아 이렇게 말하는 사람 없어요. 나 영화들 좋아 이렇게 말하는 사람 별로 없죠. 그래서 한국어에서는 복수형이나 관사가 잘 발달되어 있지 않아요.
이런 부분도 함께 언어적으로, 왜냐면 한국은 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. 서양 문화권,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개인주의가 발달되어 있고 개인이 먼저 존재하고 집단이 형성되죠. 그런데 동양권 문화, 특히 한국 같은 경우에는 집단이 먼저 있고 그 속에 개인이 있다. 그래서 예, 집단과 개인, 개인을 그냥 집단 속에 포함된 걸로 보기 때문에, 자, 이런 설명은 제가 다른 데서 본 적도 없고 제가 영어 설명 이걸 항상 옛날에 굿모닝 팝스부터 제가 맨 처음 다 이런 설명을 드렸던, 예, 그러한 설명이기 때문에 익숙, 익숙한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. 어쨌든 핵심은 이렇게 영어에서는 은근히 단복수나 특히 단수일 경우에 앞에 a 쓰니 안 쓰니를 굉장히 민감하게 생각하더라. 자, 됐죠 여러분? 설명 길었지만 핵심은 뭐예요? 앞에 a가 보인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얘도 나올 수 있고 얘도 나올 수 있지만 이게 아, 그녀는 선생님이야, 교사야 라고 할 때는 이 번이 정답인 거예요. 얘가 a가 있기 때문에. 얘가 없으면 일 번이 정답이고 뜻은 she is ready 해서 그녀는 준비되어 있어 라고 해야 되겠죠. 그러니까 포인트는 그녀가 준비되어 있는 상태야 라고 뭐뭐 이야라는 거 다음에는 이렇게 상태를 보여주는 게 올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she is a teacher인데 보통 이렇게 많이 쓴다니까요. 회화할 때도 이렇게 쓰는 분이 진짜 많아요. 예, she is a teacher. She's teacher. 이거 틀린 표현이에요. 예, 그러니까 알아는 듣겠지만 제가 말씀드리지만 아니 똑같은 시간 배우는데 왜 굳이 에너지를 갖다가 두 번씩 낭비해야 돼요. 그래서 she's a teacher. 이게 다고 연습 몇 가지만 더 할 겁니다. 두 번 더 할 거예요. 빈칸에 맞는 정답은 맞습니다. 이제는 여러분 눈에 띄죠. 일 번, 이 번 다 올 수 있는데 singer가 쓰이려면 is she a singer 하는 식으로 여기 a가 있어야 돼요. 이런 식으로 a. 그렇죠? Is she a singer? 이런 식으로. 그 발음도 달라지잖아요. Is she a, is she a, is she singer? 이렇게 안 하고 is she a singer? 그렇죠. 그 다음에 busy, is she busy? 그러니까 여기선 이게 정답인 거죠. 그렇죠? 예, 왜냐면은 원래 얘가 없었으니까 이거는 들어갈 수가 없는 거니까. 그래서 is she busy? 그 여자가 바빠. 그래서 바쁜처럼 상태를 보여주는 말 앞에는 관사를 쓸 이유가 없죠. 왜? 관사는 왜 쓰는데? 가리키는 대상이 있어야 돼요. 하나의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하나의 사람, 하나의 물건처럼. Is she busy? 그녀가 바빠? 됐죠. Is she singer? 이게, 이게 틀린 거라고요. Is she a singer? 이런 식으로 써야 얘가 맞더라 라는 거 반드시 여러분 입에 붙이는 게 중요합니다. 어우, 나 그거 알아. 알아와 실제로 <laughs> 입 밖에 나오는 건 전혀 별개예요. 아시겠죠, 여러분? 좋습니다. 자, 그녀가 슬퍼하나요? 당연히 is she sad? 이때는 반대로 또 a 쓰시면 틀려요. 예, is she a sad? 이렇게 쓰면 그건 마치 어떤 뜻이냐 하면 그녀가 하나의 슬픈? 예, 이거 제가 여기 설명도 드렸어요. 한번 볼까요? 예, 여기 있어요.
여기 보면은 하나의 준비된 이런 말은 없죠. 예, 한 명의 교사는 되지만 하나의 준비된, 자, 이런 말은 없으니까. 예, 그래서 가리키는 대상, 교사, 교, 그 다음에 가수, 책 이런 식으로, 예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대상이 있어야 되더라라는 설명도 제가 여기 드렸고요. 그녀가 피곤해해 라고 할 때도 Is she tired? 이렇게 써야지. Is she a tired? 어, 완전 틀린 거예요. 너무나 기본이지만 의외로 이런 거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고 회화할 때 이게 잘 안 되더라. 마지막 삼 번 문제 풀고 끝낼게요. 틀린 부분 골라보세요. 자, 정답은 Tom is writer and he's a tired. 지금까지 나온 거 그대로 나왔잖아, 여러분. 아, 이거잖아요, 여러분. 보세요. A 다음에는 뭐가 쓰, 어, 사람이나 물건이 나오려면 앞에 뭐가 있어야 돼요? a 있어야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뒤는 a를 쓰면 안 되는 거고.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고치면, 이렇게 고치면 딱 백 퍼센트 맞는 거죠. 그죠? 자, 그래서 정리가 됐고요. 얘가 핵심이에요. 됐죠? 네, 얘를 이렇게 옮기시면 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하면은 정답이 됩니다. Tom is writer. 예, Tom은, 하- Tom은, 어, 작가인데요. 이렇게 글 쓰시는 분들이 되게 피곤해 하시잖아요. 그래서 이 피곤한 경우에는 어떻게 돼야 된다? 쉬면 되겠죠. <laughs> 자, 그래서 별 얘기 아니었어요. 자, 그래서 이겁니다. Tom is a writer. 그 다음에 Tom is tired. 이런 식으로 항상 두 가지가 제일 많이 나온다. 비동사 뭐뭐 이야 다음에 끝. 자, 그는 의사야 라고 할 때 Tom is a doctor. 이런 식으로 a를 쓸 때에는 대상, 가리키는 대상이 있을 때 쓰더라. 끝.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. 자, 팔 번 정도? 예, 좋아요. 가장 기본이요. 실전에 회화할 때는 가장 큰 탄탄함과 자신감을 만들어 준다는 거. 의외로 알고 있어. 이게, 이게 오만함이 생기면 실제 회화가 잘 안 돼요. 그러니까 머리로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잠깐만 입에 붙여보세요. 전문가가 만드는 유용한 영어지도 뭐라고요? 이근철 TV. 자, 빈칸의 정답은 뭘 보고 골라야 돼요? a가 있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거를 알 수 있고요. a가 없으면 일 번도 정답이고 뜻은 달라지겠죠. 자, 이 번은 그녀는 교사야. 일 번은 a가 없다면, 이렇게 없다면 그녀는 준비되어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, 여러분. 그냥 가시면 아니 되옵나이다. 자, 여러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래야 저도 힘내서 열심히 더 만들죠. 건강 잘 챙기세요. Take good, good care. See you next time. Bye.